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자양서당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에, 감상하는 시경집전 국풍소남 추우, 오늘 국풍소남편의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. 네, 추우입니다. 짐승 이름 추, 뭐 염려할 우자인데 여기서도 추우란 우자로 짐승 이름으로 어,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추우. 비출자가의 일발오파로선이 우호추로다. 네. 이 풀싹출자죠. 풀싹출 또는 자라나다 할 때 자랄, 찰로 됩니다. 찰. 그리고 요 갈대가, 그리고 음, 암돼지파입니다. 암돼지파. 암돼지파고, 이거는 아까도 설명했는데 짐승 이름 추, 어, 염려할 우자인데 여기서는 짐승 이름 추우가 짐승인데요. 에, 다시 한번 보면은 에, 찰은 음, 또 출은 싹이 이제 돋아나가지고 무성하게 자란 모양이고요. 이거는 갈대가라고 했으면 갈대 위자하고 어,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발은 발사하다. 일발은 한 발로 쏜네. 화살 한 발을 쏜 것. 그리고 파는 암돼지. 암돼지. 그래서 한 발에, 한 발에 다섯 돼지, 다섯 마리의 이 돼지를 갖다 화살 한 발에 다섯 마리 돼지를 적중했다. 이런 뜻이 되고요. 추우는 짐승 이름인데 요거는 어 지금 오른쪽에 그림을 보지요. 흰색 바탕에다가 검은 줄이 있는, 검은 무늬가 있는 그런 음, 범, 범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것도 역시 요거는 어, 부입니다. 부. 음, 부인데요. 부는 이제 하고 싶은 말을 갖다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좀 직접적으로 어, 그냥 진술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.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저 무성하고 무성하고 무성하게 자라는 갈대밭에 화살 한 발을 쐈더니 암돼지 다섯 마리를 잡았네. 아, 우, 우, 우호는 어, 감탄사입니다. 아, 추로세, 추로다, 범, 범이로다. <laughs> 네.
다음 이, 어, 요 추우는, 어, 두 장으로, 어, 되어 있습니다. 두 장으로 되어 있는데 요 내용을 보면은 에, 남국의 그 주나라 남쪽 나라의 제후가 문왕의 이제 교화를 받아서 아, 자신의 몸을 닦고 수신제가를 잘 해서 나라를 다스리고 또 백성을 사랑하고 그 남은 그 은혜가 짐승들에게까지 미쳤기 때문에 봄에 사냥할 적에 그 초목이 무성한데 무성한 그 금수가 너무 많다는 얘기. 그 음, 짐승들이 이 많은 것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시인들이 시를 지은 사람들이 그 사실을 갖다가 기술해서 뭐 찬미하고 또 감탄하여 이는 자연스러운 어진 마음이 억지로 힘써서 된 것이 아니고 아니고 이야말로 참으로 이른바 그 추이다. 추이다. 이 추 짐승들 이런 범이죠. 그럼 참으로 어, 짐승일 것이다. 그러니까 문왕의 교화를 받아가 백성들이 편하고 편한 어, 화목하게 잘 수신제가를 잘 하고 뭐 가정을 잘 다스리고 음, 나라를 에, 국가를 잘 다스리고 하니까 짐승들마저도 그만큼 편안하게 그 무성한 숲속에서 노닐고 있었다 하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. 비출저봉에 일발오종이로소니 우차오 추로다. 네. 에, 오늘 쑥봉자입니다. 쑥봉인데 봉은 풀 이름이죠. 쑥봉. 일, 또 종입니다. 종자는 음, 이것도 햇돼지 종자입니다. 햇돼지. 여기도 햇돼지 파가 됐죠. 암돼지 파였고 요거는 햇돼지면 새끼를 이야기하거든요. 돼지 새끼를. 예, 일 년의 돼지를 갖다가 일 년 된 돼지, 그러니까 몇 년 오래 산 돼지가 아니고 일 년 된 돼지를 에, 종이라고 하니 역시 이거는 작은 돼지입니다. 음, 중국 그 요리 중에서 하기는 뭐 아직 낳지 않은 돼지 요리가 유명하지만은 햇돼지 요리를 아주 으뜸으로 삼고 있습니다. 에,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양돈업자들은 그 뭐, 어, 우리들의 기호에 맞는 음식에다가 조달하기 위해서 돼지를 키우지만은 그 육 개월 이상을 잘 안 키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뭐 크기로 약 뭐 돼지 키운 친구한테 들은 얘기인데 구십 킬로그램에서 백 킬로그램에 출하를 한다고 합니다. 돼지가 백 킬로그램 정도면 아주 작은 돼지가 되겠죠. 예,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무성한 쑥대밭에 쑥대밭에 화살 한 발에 새끼도 새끼 돼지 다섯 마리구나. 아, 추우로세, 추우로세. 네, 이 장도 역시 부입니다. 부는 어, 뭐 하고 싶은 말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진술하는 그런 방식이죠. 네, 그 문항의 이 대목도 그렇습니다. 자, 문항의 교화가 막 그 관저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인지에 이르면 교, 그 인지, 기린의 발대에 이르게 되어지면 그 교화가 사람들에게 깊이 이 들어간 것이고, 또 그 작소에서, 작소에서 추우에, 작소에서 나타나가지고 추우, 지금 여기에 소남 끝장에 만나게 되지, 미치게 되지면은 그 은택이 사물에 널리 미친 것이 되는 것입니다. 이는 뜻을 진실하게 하고 마음을 바르게 하는 공부를 쉬지 않고 오래도록 하게 되지면은 하면 그것이 이 내 마음속에 김을 쐬는 것처럼, 김을 쐬어 천천히 배어드는 것처럼 깊이 그 스며들어 가지고 스며들고 녹아서 물이 되는 것처럼 빈틈없이 어, 우리 두루 미쳐서 저절로 어, 그만둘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사사로운 그 지혜와 노력으로 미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우리 이 서해 서문에서는 어, 추우는 작소의 효험, 까치집이죠. 작소가 앞에서 어, 등재를 해놨습니다. 작소의 효험을 읊은 시인데 왕도의 그 완성을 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그 말은 필시 전수받은 바가 아마 많이 깨우치고 뉘우친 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오늘도 어 뭐 법무장관, 법무총장, 검찰총장 뭐 이 다툼이 있어서 계속 언론에서 어 야단들이던데, 예, 왕도 정치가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어, 그렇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국풍 음, 소남편 어, 오늘 이것으로서 음, 어, 마치게 되겠습니다. 소남편을 마치게, 소남편이 그러니까 십사 편입니다. 십사 편에서 한 장에 보통 한 편에 삼 장, 뭐 사 장, 이 장 이렇게 돼가지고 총 사십 장, 구수로는 약 백칠십칠 구가 됩니다. 어, 소남편, 어, 이제 주남 소남편을 어, 마치게 된 것입니다. 다음 편을 여러분과 함께 기대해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한 저녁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